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빈칸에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번입니다. You blank not judge people by the way they look. Judge, 판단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너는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무엇에 의해서? The way they look. 그들이 보이는 방식에 의해서 사람을 판단 내려서는 안 된다. 즉 외모를 보고 판단 내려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정답 네 번째가 되겠죠. Should. 두 번째입니다. Those who wants to get the position. 그 직책을 얻기를 원하는 사람은 apply before September 1st. 9월 1일 이전에 apply, 지원하다, 응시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지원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어떤 표현입니까? 바로 should가 들어가겠죠. 세 번째입니다. Any member who will absent himself without giving due notice blank be fined 501. 어떤 회원이라도, 어떤 회원입니까? Absent oneself, 결석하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다음에 due notice, due라고 하는 표현은 정당한, 정식의 이런 뜻이죠. Notice, 통보입니다. 즉 without giving due notice, 정당한 통보 없이, 즉 무단으로 이 말입니다. 정당한 통보를 하지 않고 결석하는 any member, 어떠한 회원이라도 blank be fined. Fine, 동사로는 벌금을 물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동태로 되어 있죠. 벌금을 물게 될 것이다. 얼마의 벌금? 500원의 벌금. 규칙, 법률 이런 것에는 그렇죠. Shall이 쓰이겠죠. 따라서 정답 4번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입니다. Blank, we go to the theater tonight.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군. 상대방에게 어떤 제안을 하는 거죠. 우리가 오늘 밤 극장에 갈까? 상대방에게 제안합니다. Let's, how about 이것과 같은 개념이죠. 어떤 표현? Shall we? 이런 표현이 있었죠. Shall we? 우리가 뭐뭐 할까? 상대방의 의향을 물어봅니다. Shall we? 그랬더니 참 좋은 생각이군. 2번 정답하시면 됩니다.
5번입니다. Every member blank be informed of the rules of the club as soon as possible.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Inform, 통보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수동태로 되어 있죠. 통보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회원은 가능한 한 빨리 클럽의 규칙을 통보받아야 한다. 당위성을 나타내죠. 뭐가 됩니까? Should. 3번 정답하시면 됩니다. 6번입니다. Why blank I be angry with a man for loving himself better than me? 나보다 그 자신을 사랑하는 어떤 사람에게 내가 뭐하러 화를 내겠어? 도대체 내가 왜 화를 낸다는 거야? 의외 놀람이죠. 의외 놀람 어떤 표현? 그렇죠. Should가 들어가겠죠. Why should? 도대체 내가 왜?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죠. 3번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